어린이집 시간에 맞춰 아이들을 데려다주기 위해 준비물들을 챙기며 외출 채비가 한창인 최주아 주부.
가야 돼요.
그런데 10분이 넘도록 뭔가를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 숨바꼭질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집 열쇠.
항상 열쇠를 제자리에 둔다고 두는데도 늘 찾으면 없더라고요. 아침에는 열쇠 찾는 것도 일이에요. 일.
하지만 최근 스마트폰 원격 제어 도어락 설치 후 생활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번거롭게 열쇠를 챙기거나 비밀번호 키 누를 필요 없이 스마트폰 앱으로 도어락을 간편하게 잠그고 열 수 있어 편리함이 업그레이드 됐다는데요.
이거는 스마트 도어락인데요. 열쇠나 비밀번호 누를 필요 없이 이 앱만 설치해서 사용하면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요.
외출 중이거나 장거리 여행 중일 때도 스마트폰 앱으로 도어락을 원격 조정해 언제 어디서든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조아야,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네.
내가 열어줄게. 기다리세요.
집을 비운 사이 손님이 방문해도 문을 열어줄 수 있고 IP 카메라로 실시간 모니터링도 가능해 가정집은 물론 유동 인구가 많은 상가나 사무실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분들이나 친척분들 오셨을 때 영상 확인하면서 문을 열어줄 수 있으니까 보안도 잘 되는 것 같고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 앱에 빠른 접속 모드로 설정해 놓을 경우 주인과 도어락이 가까워지면 자동으로 잠금이 해제돼 문을 열어주는데요. 또한 휴대전화로 흔들어 잠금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도어락이 작동할 때마다 알림 메시지가 전송돼 보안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현관문을 누가 열고 들어왔는지 사용 내역을 문자로 알려주니까 아이들이 안전하게 귀가했는지도 알 수 있고 도난 방지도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기존 도어락에 정보통신 융합기술을 접목시킨 스마트폰 원격 제어 도어락은 여러 기관과 협력해 도어락 시장에 새로운 길을 제시한 아이디어 제품입니다.
저희 스마트 도어락은 모든 통신사를 지원하며 월 사용료 또한 무료입니다. 상가와 학원 등 출입 통제를 필요로 한 곳에 저렴한 비용으로 구축할 수 있으며 자동차부터 향후에 모든 출입 통제를 휴대폰으로 가능하도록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안전과 편리함을 더해주는 반짝이는 아이디어 제품으로 우리 생활을 더 윤택하게 빛내주는 대한민국 중소기업들을 응원합니다.